우리 매니저님이 자료를 하나 찾아주신 게 있어서 그 자료를 일단 또 보겠습니다. 이만 끝내보도록 합시다. 남친 자취방에 정체 모를 털이 있습니다. 남친 방에 놀러 갔는데 방 구석이나 화장실 바닥에 꼬부라진 털이 있습니다. 파마를 한 털이었는데 제 남친은 생모입니다. 그렇다면 이 남친이 나 몰래 다른 여자를 데리고 와서 자고 간 거 아닐까요? 짧고 두껍고 꼬부라진 털이었는데 그 털은 <laughs> 남친이 자위할 때 빠진 털입니다. 괜히 오해하지 마세요. <laughs> 맞는 얘기지만. <laughs> 조금 친한 여후배가 자취방에 쳐들어온 썰. 좀 친한 여후배가 내 자취방 비밀번호 알고 있거든. 어젯밤에 나 자고 있는데 새벽에 비밀번호 삑삑삑 누르는 소리 들려서 깼는데 이불 속에 가만히 있었거든. 도둑이면 기습하려고 마음에 준비하면서. 근데 이 미친 후배년이 들어오더니 화장실 가서 똥 싸고 다시 나가더라. 이런 미친년인 줄 몰랐다. 세이브 장소인가 보. <laughs> 후배 자취방 갔다 좆된 디신. 자꾸 깨물길래 화장실을 갔을 때 딱밤 때렸는데 걔가 이상하다. 슬슬 나올 때 됐는데 어떡하냐. 주작이래요. 소형견들 간혹 저렇게 이상한 표정으로 자는 경우. 다행이네. 근데 <laughs> 너무 남친 자취방에 놀러갔다 헤어짐. 원룸이라서 갔더니 방이 네모나길래 헤어지자고 하고 나옴. 벌써 구라치면 미래는 뻔하지. 진짜 원룸 사는 남친 구함. <laughs> 씨, 미친 새끼. 난 원룸 네모 몽골 가봐. 남동생이 누나 자취방 와서 속옷 개주는 게 일반적임? 여친 자취방 갈 일이 있었는데 여친 남동생이 여친 빨래 널고 속옷도 개어서 정리해주고 있더라고. 내가 외동이라 그런데 보통 이런 게 일반적임? 아무리 가족이라도 속옷 같은 건 좀 그렇지 않아? 나 맨날 그러는데? 누나 자취방 찾아와서 빨래해주고 감? 본가에선 맨날 서로 그냥 빨래 있으면 개놓고 하는 거지 가족끼리 그러는 게 뭐 이상한 일임? 본가면 그렇다 치는데 자취방까지 찾아와서 그러는 건 좀 이상하지 않아? 자취방까지 가서 일부러 개진 않겠지만 용무 있어서 왔다 치워줄 수도 있는 거고. 그치, 별로 이상한 거 아니지? 내일도 와서 빨래랑 청소 좀 시켜야겠다. 감사 감사. 씨발, 그 누나가 본체였네. 아, 변형의 변형. 동기 여자애가 내 자취방에 응아 싸고 울었다. 점심 먹고 카페에서 빙수 먹었는데 버스터미널 가는 길에 배가 존나 아팠다 함. 게다가 비까지 존나 오는데 주변에 갈만한 건물도 안 보이고 더 걸었다간 지릴 것 같았다 함. 바로 근처에 내 방이 있어서 찾아갔는데 내가 없었음. 비번 1111이라 저번에 본 적이 있어서 그냥 뚫고 들어옴. 똥 싸고 물 내리는데 변기가 막힘. 변기가 물이 한 방에 쭉 나오는 게 아니라 약하게 슉 모이다가 슉 나오는 스타일이라서 잘 분배해야 안 막히는데 얜 당연히 몰라서 막힘. 뚫어뽕이 없어서 멘붕. 건물 안에 CCTV 있어서 도망쳤다간 개망신 당한 거 뻔해서 못 도망갔을 듯.
옷걸이로 뚫어보려고 하는 도중에 내가 옴. 난 뭐지 씨발 누구 신발이지 하고 들어갔는데 동기 여자애가 후다다닥 달려오면서 제발 들어오지 말라고 함. 얼굴 빨개지고 땀 범벅인 몰골로 화장실 좀 썼는데 막혔다 뚫을 테니까 잠시만 나가 있어봐라. 기다려줌. 못 뚫음. 내가 뚫어뻥 사와서 줌. 못 뚫길래 내가 뚫겠다 함. 들어가 보니까 냄새 오우야. 갈색물의 휴지 조각들의 비주얼 장관이었음. 뚫고 나니까 미안하다고 화장실 청소하겠다 함. 괜찮다고 했는데도 청소함. 이제 나가나 싶었는데 쭈그려 앉으면서 서럽게 움. 존나 당황해서 왜 우냐고 물어보니까 남자애들한테 말할 거잖아 유유유 거림. 그러면서 자기가 왜 이렇게 됐는지 자초지종을 울면서 말함. 점심 먹고 빙수 먹었는데 배가 아파서 이렇게 씨발 30분 넘게 우는 거 겨우 달래고 보냈음. 살다 보니 이런 일도 생기는구나 싶음. 이걸 <laughs> 에타에 <laughs> 씨발놈 말하지 말라니까. 자취 1일차 대 1년차 2년차. 자취 1인차 룸메랑 만든 거. 와, 퀄리티 보소. 너 장담하는데 그거 얼마 안 감. 응 아니야, 계속 이렇게 먹을 거야. 와, 현철아 자취 1년차 밥상을 보여줘라. 그래, 이게 자취인의 밥상이지. 이 정도면 한국인의 밥상 최불암씨도 국물 안 남기고 다 먹음. 쯔쯔쯔 자취 2년차 등장이네. 넌 밥은 챙겨 먹고 다니냐? 난 항상 상다리 부러질 정도로 먹고 다녔는데? 네가? 구라 좀 치지 마. 상다리가 진짜로 부러졌군요. 씨발. <laughs> 진짜네. 진짜 상다리 부러졌네. 쏘는 거 주워서 먹고 다니냐? <laughs> 밥은 먹고 다니냐? 주워서 먹고 다니냐? 올해 자취 독거 갤러리 빌런 모음. 변기 음식 버리다 막혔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아 진짜 씨발 쓰레기 새끼. 짬뽕이랑 탕수육 먹다 남았는데 음식물 쓰레기 봉투값 아까워서 그냥 변기에 버리고 내렸더니 막힌 것 같다. 이거 어떻게 뚫냐? 집주인한테 말하면 해결해주냐? 집주인한테 말하면 이제 뭐 뺨싸대기 쳐맞고 이제 뭐 <laughs> 40원 아끼려다 40만원 나가겠네. 아씨 미친 사람 봄. 편의점 앞에 어떤 미친 할배가 서서 끙끙대면서 뭐하고 있길래 힐끔 보니까 똥구멍에 물파스 바르고 있었음. 씨. 아침에 리얼 미친 아줌마 괴성 지르고 난리치더니 씨. 동네 치안 수준 씨. 똥구멍에 물파스 바르면 안 될 텐데 존나 위험할 텐데 그거. 원룸에 싱크대 대신 세면대가 있는데 싱크대 설치는 돈 내면 해주는 건가요? 아니 방 볼 때마다 돈 듬? 아니면 그냥 하루 돈 내고 계속 볼 수 있는 거임? 한 집당 10,000원씩 내야지 볼 수 있음. 아 별로 안 비싸구나 다행. 이응이응 10만원 안에 좋은 방 구해라. <laughs> 이런 빡대가리들도 자취를. 룸메랑 살 때 싸운 적이 있는데 누가 잘못한 거냐? 남자 둘이 살았는데 하루는 샤워하는데 비누에 빨간 게 묻어있는 거임. 자세히 봤더니 고춧가루였음. 룸메한테 물어보니까 이 자식이 말 안 하다가 나중에 싫다 하는데 지는 똥 싸고 휴지를 안 쓰고 그냥 샤워한대. 비누를 <laughs> 비데처럼 쓰고 있는 거였음. 같은 새끼. 아 씨. 그걸로 대판 싸웠는데 누가 잘못한 거임. 아 진짜 씨발. 아 남자들 사이에서 자취방 비번 공유될 시 일어나는 일. 원호 생축 옵치고 오늘 <laughs> 원호에서 생파하자. 누구 맘대로? 몇 시에 갈 거임? 점심 메뉴 추천 좀. 원호야 집인 거 다 알아. 문 열어. 원호장 비번 아시는 분? 18278 생파해? <laughs> 원호 죽었노. 숨 쉬고 있나 확인고. 아니 생파하냐고 오늘. 씨발 이 새끼 올드보이냐? 뭔 만두가 이렇게 많어. 만두 털러 출발한다. 지금 가면 됨? 맛있다리 빨리 오라이. 공기청정기야 아프지 마. <laughs> 니네가 아프게 하잖아. 아니 씨, 남의 집에 와서 깨우지도 않고 처먹고 씨, 똥 싸고 물 안 내린 새끼 누구야? 이거? 미안. <laughs> 개씨 개좆같은 새끼. 근데 왜 안 깨움? 생일인데 피곤해 보여서 깨울 수가 없었음. 근데 맹구야 아직 냉장고는 안 열어봤니? <laughs> 타노스가 만두에 마늘 날려버렸네. <laughs> 이건 좀 재밌었다 씨발아. 자취방에서 남친이랑 섹스하는 건 자유 아닌가? 옆집에서 관계하는 걸로 그새 주인 아줌마한테 찔렸네. 길바닥에서 하라는 건가? 방음이 너무 안 되는 거 아니야? 그 사람도 편히 쉴 자유는 있음. 역시 옆집 사람이 정상이지. 내가 그 신고한 여자야 씨발. 아 근데 진짜 저번에 한번 제가 술 먹고 되게 죄송하게 생각하는 일들 중 하나가, 나랑 그때 해산물 마술사 형이랑 둘이 술 먹고 있는데 옆방에서 씨발 막 아? 아? 막 개지랄을 씨발 하더라고. 근데 제가 그때 술에 엄청 취했거든요. 그날 행사가 잘 안 돼서. 그래서 갑자기 씨발 그게 화가 나는 거야 점점. 그래서 내가 해산물 형 화장실 갔을 때 내가 그 옆에다가 똑똑똑 한 다음에 야 니네 섹스하냐? 내가 이렇게 물어봤거든. 아니 근데 물어볼 수 있는 거 아니에요 한 번 정도. 아니 야 니네 섹스하냐? 이랬더니 그냥 조용해지더라고. 그래서 해산물 형이 화장실 갔다가 나한테 와서 야 옆방 왜 조용해졌냐? 뭐냐? 그랬더니 <laughs> 준표 마술했나? 그래서 내가 아니 옆에 섹스하냐고 물어봤더니 조용하던데요. <laughs> 그래서 네가 못한다고 그래 얘기하면 저분들이 얼마나 <laughs> 서운하겠나. 그래서 자취방 레전드. 아니 무슨 병원 침대를. 난 병원 침대가 너무 좋아서 씀. 굴러다니면서 자는 스타일도 아니어서 넓은 게 필요 없고 리모컨으로 다리 몸 각도 조절도 되고 결혼 못할 거니까 딱 좋음. 혹시 아래쪽에 감각이 없으신가요? 멀쩡한 방을 마지막 잎새로 만들어버리네. 심형을 오랫동안 들여다보면 심형 또한 우리를 들여다보게 될 것이다. <laughs> 삼성 AS 접수하다 빡친 자취생. 삼성 AS 좋다는 게 진짜 맞아? 세탁기 고장나서 AS 한번 부르려는데 뭔 생쇼를 다 했네. 카톡으로 하려고 해도 직관적이지도 않고 뭔 챗봇으로 하라더니 챗봇에 나오지도 않고 씨. 엄청 씨름하다가 결국 어찌저찌 신청했는데 뭔 예약 날짜 오후 선택했더니 시간 선택도 안 나오고 바로 1시로 예약됨. 취소하려고 했더니 기사 번호도 안 써있고 이미 예약돼서 취소도 불가능하대. 나 삼성 AS 처음 불러보는데 개황당. 전화 연결도 안 되고 뭐냐? AS 좋은 게 맞아? 삼성 AS 구리다고 했던 게 나일리가 건조기 문제로 AS 신청했거든. 근데 예약 존나 불편하고 예약해놓고 취소 안 돼서 반차 쓰고 오늘 AS 받았는데 아예 건조기를 공짜로 새로 바꿔줌. 졸라 친절하네. 생각해보니 예약도 쉬웠던 것 같음. 삼성 만세. 금융치료. 그래, 돈으로 해주면 당연히 그렇지.
남자 자취방 현실. 처음 자취방 구할 때는 여친 동거 망상하지만 나중 가면 남자들 모이는 전용 아지트 되어서 롤 다인큐 돌리거나 수업 끝나면 술 취한 새끼들 뻗어 자고 있음. 저는 이 이야기 속에서 술 취한 새끼들을 담당하고 있었습니다. 항상 영진이네 집에 거주하면서 그 집에서 항상 이 자세로 있었어요. 맞아요. 이 비유를 많이 봤습니다. 많이 해봤죠, 저거. 자취방 방음이 안 돼서 행복하다는 어느 디시인. 야붕이 자취방 방음이 안 돼서 행복하다. 옆방 인싸인가봐. 맨날 시끌벅적해. 맨날 5명씩은 와서 놀고 간다. 나도 벽에 귀를 대고 조용히 맥주캔 까서 먹는다. 방금 나온 썰인데 주연이랑 혜빈이 헤어졌다가 주연이가 혜빈이 알바하는 곳에 가서 자기가 미안하다고 한 번만 봐달라고 해서 혜빈이가 손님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하고 내쫓았대. 억! <laughs> 다같이 주연이 과생활을 위하여 짠 하고 나는 벽에다 짠 하고 걔네랑 나랑 같이 웃었는데 내가 웃으니까 개새끼들 갑자기 정적이어서 나도 급하게 웃음 뚝 하고 전화하는 척하면서 한 번 더 호탕하게 웃어주고 눈물 삼키면서 야겔로 도망왔어. 아, 마음이 아프다. 한 자취생이 괴혈병 걸린 썰. 이거 해적들이 걸리는 병인데 본인 괴혈병 걸림. 자취붕이인데 요즘 이빨 어금니 쪽에서 이를 닦을 때마다 피가 계속 나오는 거임. 사랑니 문제도 아니고 검색해보니까 간 수치가 높으면 간 질환 징후로 잇몸에서 피가 나온다는 거임. 너무 무서워서 호다닥 내과에 달려가 의사 바지가랑이 잡고 울면서 물어보니까 의사도 심각해져서 피 검사를 해보자는 거야. 피 뽑고 로비에서 시무룩해져서 기다리고 있는데 의사가 부르길래 덜덜 떨면서 들어갔더니 의사 선생님이 나를 엄청 한심한 눈빛으로 보는 거임. 우물쭈물 하는데 나보러 식습관을 어찌하길래 괴혈병 같은 거에 걸리냐고 타박을 하셨음. 그래서 대충 2주일 동안 대충 치킨 먹고 튀김 에어프라이기에 돌려먹고 피자 먹고 했다 하니까 비타민C가 부족해서 몸 불균형이 온 거라 그래서 잇몸에 피난 거고, 속으로 다행이다 싶은데 의사가 밖에 나가서 과일도 사 먹고 좀 다양하게 식습단 좀 챙겨 먹으래. 요즘같이 먹거리 풍부한 세상에서 괴혈병 걸리기도 쉽지가 않다고. 과일만 틈틈이 먹어줘도 안 걸리는 걸 얼마나 고기만 퍼먹었으면 걸리냐고. 그치만 과일은 비싸고 배부르지도 않잖음. 무슨 해적처럼 살았나? <laughs> 저는 찔리는군요. 저는 간수치 때문에 잇몸에서 피가 나본 적이 있거든요. 족같은 일입니다.